안녕하십니까. NWS방송 시청자 여러분, 아나운서 전지혜입니다. 오늘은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후보자 등록을 마치신 송재욱 전 청와대 선임행정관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이제 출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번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예비 등록을 구리시로 하셨는데요. 구리시를 선택하신 이제 특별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변화가 필요한 때고 반드시 변화를 이뤄낼 사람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딱 이십 년 전입니다. 이십 년 전에 제가 당시 국회의원이시던, 어, 전용원 의원님을 저기 국회에서 비서관으로 모셨습니다. 그때 이후로 구리를 항상 자주 관심을 가지고 들여다보고 자주 왕래했는데요. 문제는 이십 년 동안 변한 게 거의 없다는 게 심각한 수준입니다. 주변에 있는 하남시가 저렇게 발전을 하고 옆에 다산이 들어서고 별내가 들어서는데 구리는 참 변한 게 없고 그 자족 기능이 매우 부족한 상황입니다. 일자리가 부족해서 서울로 출퇴근하는 인구가 무려 십구 퍼센트, 약 이십 퍼센트에 가까운 구리 시민이 출퇴근을 합니다. 제가 오늘도 아침에 구리역에 나가봤는데 구리역에서 서울로 출근하는 분들이 매우 많으셨어요. 엄청 저도 출근을 해봤는데 거의 짐짝처럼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교통도 해결된 게 없고 매우 열악한 수준인데 무려 이십 년 동안 변하지 않았다는 게 시민 여러분도 그렇고 저 자신도 그렇고 이해가 안 될 정도였는데 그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서울시 옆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서울 외곽도시로서 자족 기능이 전혀 없는 바람에 서울로 출퇴근하고 이 땅들이 다 개발 제한구역으로 묶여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 이상 그 주택도 못 짓고 다 참 한계가 많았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바꿔야 된다고 저는 늘 생각해 왔지만 이번에 큰 기회가 왔지 않습니까? 서울 편입 그리고 토평 이지구 개발. 이게 이제 우리 구리시의 제이의 도약에 또는 전성기를 맞이할 아주 중요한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이걸 놓치지 않고 바꿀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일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방금 전에 구리시가 이제 서울로의 편입과 토평 지역 개발건으로 이슈들이 많다고 하셨는데 이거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자세하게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두 가지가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이것을 반드시 실현시켜야 되는 거고, 토평지구 개발 같은 경우에는 저기 과연 어떤 기업이 들어오느냐에 따라 완전히 그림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 두 가지. 어떻게 편입을 실현시킬 거냐, 어떻게 토평을 개발하느냐에 따라 구리의 미래가 걸렸는데, 사실 서울시 편입에 대해서 지금 최근 여론조사는 거의 칠십 퍼센트, 육십팔 퍼센트의 구리 시민이 찬성하는 입장이에요. 그런데 그분들이 실제 거리에서 만나보면 저한테 던지시는 질문이 과연 될까? 음. 이거 총선 후면 또 잊혀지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만들어내느냐에 대해서 의구심이 아직도 많으세요. 그러니까 내심, 아, 편입되면 좋겠다 하지만, 아, 이거 과연 누가 해낼까? 여기 대해서 철저한 그 실현 방안이 필요하다고 봐요. 그것을 시민들과 함께 나누면서 국회와 그다음에 정부 함께 손잡고 반드시 만들어낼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그 토평지구 개발인데요. 그동안에 이 땅이 그 그린벨트로 묶여 있으면서 저희 시장님들, 국회의원님들이 그간 많은 노력을 해오셨지만 시, 구리시 입장에서 정부에 타진할 때는 매우 어려운 일이었어요. 근데 이번에 천재유료의 기회가 온 게 정부가 직접 풀어주겠다고 나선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떤 분들은 또 그러면 여기에다가 주택만 짓고 교통난만 또 가중시키는 게 아니냐, 이런 분들이 많으신데, 자, 여기에서 핵심은 이 땅에 어떤 기업들이 그리고 앵커 기업이 들어오느냐에 따라 저기에 일자리가 얼마나 많이 생기고 또 새로 지을 주택에 고소득층 또 전문가 이런 분들이 충분히 들어와서 아, 여기 사니까 좋다라는 그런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지역이 되고, 또 나머지 구리 여기 그 원, 원도심 그리고 갈매, 저 멀리 갈매지구까지 다 같이 잘 살 수 있는 일자리가 풍부한 지역으로 만들어 나가야 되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 그 판교 같은 경우에 아이티 기업의 천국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소위 아이티 천국이에요. 근데 아이티 천국으로 들어서면서 네이버 계열사들이라든가 아니면 엔씨소프트 같은 유명 게임 기업들이 들어와서 이 도시를 아이티 천국으로 만든 다음에 지금 또 달라졌어요. 지금은 어, 혁신 기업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기업들이 혁신 첨단 기업들이에요. 그리고 대기업 본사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어, 이, 여기에 게임 기업만 있는 게 아니라 요번에 최근에 현대제철이라든가 이미 들어와 있던 두산, 그다음에 삼성중공업 이런 기업들이 들어와서 더 풍부하고 알찬 도시가 되었거든요. 자, 우리가 판교하고 사실은 입지나 아니면 그 교통망 이런 것이 거의 비슷해요. 비슷하니까 우리가 서울 편입이 되고 새로운 땅으로 개발하고 기업이 들어오면 충분히 성장할 수 있는 도시가 바로 구리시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이렇게 구리에서 굉장히 많은 또 활동도 하시면서 이렇게 많은 생각도 해오셨는데요. 어, 정말 많은 활동하시면서 많은 분들을 또 보셨을 것 같아요. 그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이제 특별한 분들이 계실까요?
사실 제가 사 년 전에 소책자를 하나 냈습니다. 음. 구리에, 구리니까 아홉 구자를 써서 구리 시민 아홉 분을 인터뷰를 하고 그것을 책으로 냈어요. 그때 가장 인상 깊었던 두 분이 있는데 한 분, 한 분은 자원봉사왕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계시고 한 분은, 어, 구리 에프엠이라는 것을 창설하신 그 컨텐츠에 굉장히 뛰어난 역량을 가지신 분이에요. 이 두 분을 제가 꼽는 이유는 이번에도 자원봉사의 날, 자원봉사자의 날에 가서 뵈, 뵈 보니까 자원봉사 시간이 무려 만 오천 시간, 그리고 만 시간을 넘기신 분들이 몇 분이 계셨어요. 구리는 좁고 인-, 좁은 지역에 인구가 많이 몰려 있는데 그래도 구리시가 활성화되고 따뜻한 도시가, 어, 되어가고 있는 이유가 많은 자원봉사자 분들이 계세요. 네, 그분들이 활동을 뭐 봉사단체, 시민단체, 그리고 또 시장님이나 시청에서 원하는 일들을 할 때 같이 가서 함께 의견을 나눌 수 있는 분들이 매우 많은 도시입니다. 그래서 성장뿐만이 아니라 콘텐츠도 꽉 찬 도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원봉사 한 분은 본인이 가장 어렵고 뭐 집안이 사업이 망하고 이럴 때 구리역 앞을 지나시다가 자원봉사하세요라는 말씀을 듣고, 아, 내가 힘든데 과연 남을 도울 수 있을까? 근데 이분이 결심을 하셨어요. 자, 내가 힘들지만 남을 돕겠다. 이렇게 시작한 일이 결국은 거꾸로 그분들 덕분에 이분이 소위 이제 살 수 있는 그 에너지를 얻으셨어요. 비타민 같은 분이 되셨고 그 비타민을 또 흡수하고 계시는 분이고, 이런 분들이 많아지면 참 도시가 따뜻해지고, 아, 어려운 분들이 힘을 내시겠구나, 이런 부분이 있고요. 하나는 아까 제가 성장 발전이라는 부분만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우리 구리에는 동구릉도 있고 한강변도 있고 좋은 문화자원뿐만 아니라, 어, 그 아이티라든가 이런 기업에 종사하는 분도 많거든요. 이런 분들이 어떻게 콘텐츠를 개발하느냐에 따라 다른데, 그 새로운 혁신 기업이 들어오기 위해서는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가진 분들이 많으셔야 되거든요. 이런 분들이 최근에 뭐 구리 시민 커뮤니티 공동체, 그러니까 시민의 소리를 나타낼 수 있는 라디오, 이런 것들도 지금 개국을 준비하고 계세요. 그런 분들이 많아지시면 아, 우리 젊은 분들 내지는 우리 그 중고등학생 정도도 어, 같이 함께 아, 구리시 어떻게 혁신할까, 어떻게 재미있는 곳으로 만들까, 어, 이런 아이디어가 풍부해지리라 생각을 합니다. 네.
아, 네. 마지막으로 내년 총선까지 굉장히 바쁘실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각오가 있으시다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다니고 많은 시민들을 만나는 게 가장 뭐 왕도가 아닐까 생각하고요. 많은 시민들의 소리를 귀 기울여 듣고 그것을 어떻게 풀어낼까 항상 고민하면서 공약으로 그리고 총선 이후에 계획으로 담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돌아가신 서형열 전 도의원님이 계세요. 그 민주당 소속이셨지만 그분이 구리 시민의 인상에 깊게 남은 이유가 그 선거 때마다 자전거를 타고 다니시면서 항상 시민들과 함께 소통을 하셨어요. 그래서 구리가 작은 도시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일지도 모르지만 이렇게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찾아뵙고 말씀을 듣는 그런 정치인이 되면 좋겠다. 저도 하나의 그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저는 자전거도 타지 않겠습니다. 뚜벅뚜벅 걸어서 한 집 한 집 놓치지 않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송재욱 예비 후보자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